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미니 컨트리맨, 아주 예쁜 차량 오늘 최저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2.0 디젤 차량이고요. SE 등급보다 높은 기본형 모델입니다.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13년식 6만 킬로, 13년식 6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불량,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 지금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6만 킬로대 아주 멋지고 예쁜 차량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연비도 좋고요. 2.0 디젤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모델보다 이 컨트리맨이 차체가 좀 더 큼직하고 널찍합니다. 2열도 꽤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흰색의 블랙 투톤 아주 진리입니다. 흰색과 블랙 투톤이 아주 멋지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컨트리맨 2.0 디젤 차량, 지금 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지금 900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자, 여성분들도 좋을 것 같고요. 남성분들도 미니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헤드라이트 아주 귀엽게 동그랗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릴은 세로 그릴 아주 광활하게 펼쳐져 있고요. 자, 미니 마크 아주 예쁘죠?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 가니쉬 부분도 깨끗합니다. 자, 휠 타이어도 타이어 굉장히 좋고요. 휠 깨끗합니다. 이쪽에 크롬 라인도 깨끗하고요. 자, 위쪽으로 블랙 컬러, 그 다음에 파노라마 썬루프 아주 예쁘고요. 자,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도 블랙으로 아주 깔맞춤이 좋습니다. 이쪽에 크롬 라인들 깨끗하고요. 자, 외관은 거의 새거 같은 느낌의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주유구가 왼쪽에 있네요. 이 차는 보통 오른쪽에 있는데, 자, 그 다음에 뒤쪽 타이어도 새 겁니다. 예, 앞쪽 뒤쪽 타이어 거의 새거 수준의 깨끗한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미니 마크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미니 쿠퍼 컨트리맨 2.0 디젤 차량입니다. 예, 이런데 보시면 깨끗하죠. 아주 썬팅도 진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아주 멋진 차량, 예쁜 차량 컨트리맨 지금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미니 컨트리맨 2.0 디젤 차량 6만 킬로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완전 깨끗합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이런 스티커 같은 것도 그냥 그대로 붙어 있어요. 네, 보이시죠? 오래되면 이게 다 떨어지고 하는데 그대로 붙어 있는 깨끗한 관리 상태 6만 킬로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 예, 6만 킬로대 무사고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연비도 좋고 아주 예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Black and white 아주 예쁘고요. 자, 그 다음에 클럽맨. 자, 보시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컨트리맨이죠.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그 실내 공간이 일반 미니 모델에 비해서 이렇게 뒷자리도 꽤 넓습니다. 예, 꽤 넓은 공간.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것저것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위아래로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린 방식은 여기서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폴딩도 되죠. 시트가. 가만히 있어보자. 여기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폴딩이 됩니다. 예, 저쪽 것도 폴딩을 시키면은 이쪽으로 활용도 있는 공간을 쓰실 수가 있고요. 깨끗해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쪽 조수석 쪽 모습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미니 컨트리맨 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최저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윈도우 창문 썬팅 깨끗하죠. 자, 도어 스위치 버튼, 예, 열린 방식 이런 디테일들이 아주 귀엽고 깜찍합니다. 예, 안쪽으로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여기 바닥 매트 쪽이고요. 자, 시트 모습인데요. 여기 흰색 테두리가 아주 예쁘죠. 이쪽에 하얀색 스티치 모양도 아주 예쁘고요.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릎 공간도 괜찮습니다. 한 주먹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가는, 예, 괜찮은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 이렇게, 아이고. 자, 이렇게 <laughs> 내리시면은 암레스트 대용으로 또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물건 같은 거를 이렇게 바로 꺼내서 넣고 빼실 수도 있고, 자, 위쪽으로 수납 공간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옆쪽 모습이고요. 여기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열었고요. 앞쪽, 뒤쪽 썬팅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스위치 버튼 이런 것들 다 깨끗합니다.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도어 상태 아주 예쁘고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시트가 요렇게 아주 귀엽고 깜찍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요 테두리 아주 예쁘죠? 여기가 많이 해지는 부분인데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지금 64,000km대 주행했습니다. 주행거리는 64,000km대, 뭐 체크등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없고요. 핸들도 깨끗하고 여기 미니마크 들어가 있죠. 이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자, 이 룸미러도 굉장히 아주 귀엽네요. 이쪽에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자, 송풍구. 자, 스타트 버튼이고요. 키는 이쪽에 꽂아서 쓰는 방식인데 키 두 개 모두 보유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오디오.
잖아요. 진짜 생판 남이.
예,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쪽에 unlock, door lock, 예, 열리고 닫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VDC off 버튼, 열선, 시트, 예, 이쪽에 컵 홀더, 잠깐, 예, 조그만 수납 공간이 있고요. 변속기, 예, 이쪽에 다이얼 방식으로 이쪽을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사이드 브레이크이고 무슨 뭐 비행기 이런 데서 쓰는 그런 것 같지 않나요? 예, 사이드 브레이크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예, 이쪽에 수납 공간 조그맣게 있고요. 올리시면은 뭐 안경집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도 또 수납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주 예쁘고 귀엽고 깜찍한 미니 차량이고요. 지금 키로수가 좋습니다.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아주 뭐 전반적인 컨디션이 모두 아주 퍼펙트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자리 쪽 모습입니다. 자, 6만 킬로대 주행한 미니 컨트리맨 2.0 디젤 차량이고요. 이게 이제 SE 이게 등급이 있는데 SE 등급보다 높은 기본형 모델이라고 하고요. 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뭐 쾌적하고 시원하게 타실 수 있는 키로수 짧은 컨트리맨 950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